이제 성욕 감퇴, 이 발기부전, 이 남자 구실을 잘 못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가 좀 많거든요.
20, 30대 정도는 퍼센트.
깡형의 인생 털기! 네, 오늘은 1000만 인구를 위한 컨텐츠입니다. 사실 요즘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탈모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서 안 해본 게 없습니다. 모발이식부터 두피 문신, 뭐 약 여러 가지 다 해봤지만 진짜 힘들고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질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탈모인 분들을 위해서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주실 원장님 두 분을 모셔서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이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첫 번째 게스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일단 원장님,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참닥터 의원 탈모치료 모발이식 전문으로 탈모 환자분들을 만나 뵙고 있는 김주용이라고 합니다.
사실 탈모 이야기를 하는데 전문가분이 있어야 한다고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원장님 보니까 서울대학병원 피부과 모발연구원 연구위원부터 그리고 모발이식 교과서 집필까지 지금도 이제 병원을 좀 운영을 하고 계시고 또 방송 활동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하게 좀 찾아주셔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원장님, 제가 이런 질문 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원장님 혹시 탈모가 있으신가요?
저 탈모 있습니다.
어? 근데 머리가 굉장히 풍성한데.
저도 우리 강스타님처럼 모발이식 했습니다.
야, 모발이식으로. 그럼 제가 좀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탈모는 치료가 가능한가요?
탈모 자체는 치료의 한계가 있습니다.
네.
탈모라는 건 머리가 가늘어지고 빠지잖아요.
네네.
치료라고 하면 가늘어진 모발이 굵어지거든지 빠진 머리가 다시 나야 되는데 그러한 개념이라기보단 다시 풍성해질 수 있는 방법은 있죠.
네.
모발이식. 그 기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생각합니다.
아, 그럼 결국은 모발이식을 해야 좀 풍성하게 좀 바뀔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모발이식은 심은 만큼 좋아지는 거고요.
오.
저는 그래서 이제 탈모약도 치료라는 개념보다는 지연된다. 그래서 탈모 지연제라고 부르고요.
지연이.
치료도 효과 좋은 분들은 정말 개선이 돼요. 그런데 그 개선만을 위해서 치료를 하신다면 전 부담스럽다고 말씀을 드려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원장님이랑 오늘 솔직하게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일단 좀 원장님한테 좀 궁금한 게 의사분들도 다양한 뭐 종목이 있고 분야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 탈모라는 이 모발이라는 이 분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개인적인 스토리인데 저는 사실 귀 쪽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네네.
태어날 때부터 귀가 조그맣게 태어나신 분들이 있어요.
네네.
소이증이라고 하는데 저희 집안 어르신께서 전문의시라 어렸을 때부터 막 동경의 대상이었어요.
네네네네. 아.
그 어르신 때문에 의사가 되고 싶었고 의사가 되면서부터 배우고 싶다고 했는데 이게 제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요.
네.
왜냐하면 제 사촌 동생도 의사이다 보니.
아, 다 의사 집안이시고.
아니요, 다는 아니지만 네, 꽤 많은 분들이 사시다 보니까 조카보단 아들이죠.
아니, 그래도 많은 분들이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아, 그럼 난 뭘 할까라고 했는데 재건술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네.
모발 이식도 원래 있던 모발이 가늘어지거나 빠져서 없는 곳을 다시 만들어 드리잖아요.
네. 네네.
물론 헤어라인 교정도 하고, 그보다는 저는 이제 메인이 전두부 정수리 가마, 머리카락이 가늘어진 분들을 다시 풍성하게 해드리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건 재건술이 맞다라는 개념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모발이식이랑 이런 탈모에 대해서 지금 하신 지 몇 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을까요?
14년 차입니다.
14년인가요?
네네.
저도 사실 모발이식을 했는데 효과가 좀 미미했어요. 이게 또 병원에 따라 다른가 아니면 사람에 따라 좀 다르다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과연 너무 높았느냐 혹은 정말로 결과가 조금 미흡했느냐, 그거에 따라 다를 수는 있죠.
네. 네네.
근데 사실 시작부터가 안 하셔도 됐을 수도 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정말 기대치가 높으셨던 것이지 않았을까?
네네네.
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처럼 사실 안 해도 되는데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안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탈모 좀 진단법. 내가 탈모인가 아닌가.
있죠. 자, 자가진단법 되게 쉬워요.
네.
무엇이든지 자기 손가락 두 개만 맞으시면 되고, 먼저 탈모가 의심되는 부위를 비벼보세요.
네.
그 다음에 유전적으로 탈모가 없는 후두부 머리카락을 비벼보세요. 어떤가요? 다르세요?
많이 다른데요?
네, 그렇다면 탈모가 있는 거죠. 네, 탈모가 있는 겁니다. <laughs> 아무리 얇은 분이라도 별로 차이가 없다. 그럼 선천적인 빈모일 뿐 탈모는 없다. 근데 뒷머리가 너무 풍성하다.
네.
근데 윗머리가 너무 가늘다. 그럼 탈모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약이나 뭔가 치료가 들어가야겠네요?
반드시 남자분은 약을 반드시 드셔야 되고, 여성분도 유전 탈모가 많이 있으신데 여성분은 전문 의약품이 없어서 약으로는 어렵죠.
네. 네. 그럼 제가 원래 알기로 이 탈모 진단법 중에 하나가 잡고 뽑고 뽑히면 탈모냐 아니냐 이런 얘기가 영상 많거든요.
그야말로 뽑는 테스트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저는 그것에 대한 부분은 약간 좀 부동의합니다.
네. 아, 좀 오류가 있나요?
오류라기보다는 사실 하루에 100개씩 빠진다 하잖아요, 평균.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머리카락을 모아오세요. 나 오늘 200개 빠졌는데 나는 탈모냐. 사실 그건 탈모는 맞아요. 왜냐하면 휴지기 탈모라고 해서 가을철이나 봄에 그 계절이 바뀌면서 휴지기 탈모가 오잖아요.
네. 네.
만약에 저처럼 유전 탈모가 있다면 겨울에도 진행을 하겠죠. 그래서 뽑아가지고 혹은 떨어져 있는 개수로는 탈모 유무를 따지기보다는, 아, 내가 오늘 평소도 머리카락이 많이 빠졌는데 빠져있는 머리카락은 휴지기 탈모라 우리가 두려워하는 유전 탈모와는 조금 다르거든요. 매일같이 빠지는 개수의 차이는 크게 두려워하실 게 없습니다. 네.
오히려 이렇게 만졌을 때 모발 차이가 좀 더 정확한 판단이라고 할 수 있는 거네요.
그게 가장 정확하고, 그래서 빠지는 탈모는 다시 회복이 되죠.
네.
다시 난다는 뜻이고요. 가늘어지는 탈모는 회복이 거의 어렵죠. 다시 굵어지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오, 벌써부터 뭔가 이 신박한 정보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요. 정확하게 드려야죠.
우리가 이제 탈모인 걸 확인을 했어요. 네. 확실히 다 달라요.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오늘부터 자, 찾아갑니다.
네, 바로 오늘부터
탈모 전문 의사 저처럼 되게 고급스럽고 비싼 장비들도 있습니다만 저도 이제 만져봅니다. 가늘어졌습니다. 그럼 탈모 맞습니다. 약 먹습니다.
어떤 걸 사고 먹어야 될까요?
탈모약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먹는 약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네.
피나스테리드 1mg 혹은 두타스테리드 0.5mg 혹은 0.25mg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피나스테라이드는 역사가 40년 가까이 됐고요.
네.
원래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였고요.
네.
그 약물을 드시는 분들이 머리카락 상태가 좋아지는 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와, 이 약물이 머리카락에도 도움이 되겠구나. 그래서 추적을 해서 5분의 1의 용량으로 나온 게 탈모 전문 의약품입니다. 두타스테라이드 0.5mg은 한 10년 정도 되는데요. 후발주자답게 되게 강력하다라는 마케팅을 시작을 했는데 효과는 개인차가 큽니다. 어떤 분은 피나스테라이드에 더 효과가 좋고 어떤 분은 두타 후발주자에 더 좋은데 부작용은 후발주자가 조금 더 높고 세고 강하고 길게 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부작용이요? 오히려.
1차적으로는 피나스테라이드라는 약물로 먼저 치료를 시작하시고 그 이후에 한 6개월 정도 복용하다가 약물을 섞거나 바꾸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해보고. 아.
바르는 약도 있는데 바르는 약은 먹는 약에 비해서 현저하게 효과가 떨어집니다.
네. 아, 그 미녹시딜.
미녹시딜은 사실 유전 탈모와는 기전이 달라요. 미녹시딜은 저희가 초반에 얘기했던 하루에 빠지는 머리카락의 개수를 일단 줄여줘요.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게 원래 고혈압 치료제거든요.
네네.
혈압 치료제로 드셨는데 환자분들이 얼굴이나 이 이마 라인에 솜털이 나는 거예요.
네.
머리카락이 조금이라도 더 많아 보이는 착시적인 효과가 있어서 탈모 치료 약으로서 접근을 했지만 탈모를 치료해 주는 것은 아니다. 가늘어지고 빠지는 유전 탈모 머리카락의 직접적인 효과는 거의 없다. 여성분들에게는 궁극적인 탈모약이 없다 보니 미녹시딜을 바르라 했죠.
네.
왜냐하면 먹으면 혈압이 많이 떨어지는 부작용이 있을까 봐.
네. 아, 바르는.
발랐더니 shedding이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잔, 네네.
머리카락에 사이클을 늘려준다고.
네네네.
그런 부작용이 뭐게요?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바로 휴지기 탈모가 막 평소 100개 빠지던 게 막 우수수 몇백 개씩 빠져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회복이 거의 되긴 하는데 문제가 유전 탈모가 있는 분들은 더 가늘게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의견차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바르는 미녹시딜은 절대 금기예요.
무조건 먹는 약으로만.
그리고 그 먹는 약도 처음엔 저는 반대를 했어요. 왜냐하면 내과 선생님들이 이 약은 부작용이 좀 복잡해서 고혈압 치료제로도 퇴출됐었다라고 하셔서 저는 반대를 했는데 모 의원에서 과용량으로 10년 동안 치료제로 사용을 했을 땐 유의한 의미가 있어서 4분의 1 조각.
네네. 네네네. 아, 4분의 1조가 양을 줄여서 먹는 방법이군요.
네, 양을 줄이면 혈압을 떨어뜨리진 않고 머리카락에는 유의한 긍정적인 의미가 있다.
와, 어떻게 보면 유튜브 영상 보시는 다른 구독자분들이 와, 의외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이제 설명서, 뭐 학회 발표 내용으로 근접을 했는데 저는 14년 동안 뭐 여성 탈모 그리고 남성분들의 머리카락 사이사이 하다못해 탈모가 없는 분들도 저 모발 이식 하거든요.
네네. 아.
있는 머리카락 사이사이 이식하는 걸 금기하는 병원들도 너무 많고 또 바르는 걸로 다 대체하려고 하시는데 제가 겪어보니 설명서와 다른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처음에는 권고했다가 환자분들이 머리카락이 더 빠지는 거예요.
네네.
와, 이게 왜 이럴까 하다 보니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알 수는 없잖아요.
네네.
그러나 결정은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사용 금기 이렇게 된 거죠.
아, 오히려 금기한 쪽으로.
네, 그랬더니 문제가 거의 없더라. 이렇게 보시면 돼서 결과론적인 거죠.
오. 네, 좋습니다.
네네.
그럼 일단 우리가 이제 약을 복용을 해야 되는데 사실 약에 대해서 말들이 좀 많아요. 이제 성욕 감퇴, 이 발기부전, 이 남자 구실을 잘 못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가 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우스갯소리로 탈모를 사실 본인도 싫지만 여성분들이 반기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손을 잡고 와요. 남자친구와 남편분들의 아우 탈모 있어요.
네. 네.
약 처방해 주세요. 그러다가 한 3, 4개월 있다 다시 손을 잡고 와요. 약 끊어주세요.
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남성분들이 탈모약을 먹고 성욕 감소가 있는 분들의 비율이 매우 적어요.
네.
20, 30대 정도는 0.3%, 1000에 3명.
0.3%.
근데 그 3명도 사실은 약발은 좋은 거다.
야.
탈모 예방 효과는 좋은 건데 다만 다른 문제가 있으니까 40대 이상부터 혹은 50대를 넘어가면 생리학적으로는 40대부터 훅 꺾어요.
네.
몸은 노화가 급속도로 이제 시작이 된 거라 약의 부작용도 확 늘어나요.
급속도로 일어나는 시간이.
그래서 100에 한두 명 정도. 이때부터는 안 그래도 성욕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탈모약에 의한 부작용으로 성욕 감소가 없어도 생리학적으로 성욕 감소가 있어서 이제 병원을 찾아가면 욕구를 올려주는 아주 이로운 약들이 있어요.
네.
탈모약을 복용을 하면서 그 약들을 병합할 수 있어요.
약간 발기부전 치료제 같은.
그렇죠. 근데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 혹은 성욕을 올려주는 게 예전에는 필요할 때 뭐 30분 전에 용량이 20mg이었는데 요즘은 한 5mg을 매일같이 복용을 하면 욕구가 아주 기분 좋게 유지된다고 해요.
야.
그래서 탈모약에 대한 성욕 감소도 상쇄가 되고 오히려 그 이상의 만족감도 있을 수 있어서 그 약 처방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것도 루머긴 한데 탈모 약을 먹으면서 임신을 하게 되면 딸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
이 얘기는 처음 들어요.
아, 그래요?
그건 아니고 탈모약을 먹으면 남자애가 기형아가 태어난다.
그런 얘기 많아요.
이런 말씀이 되게 많으신데 절대 불가능해요.
기형아도 있어요. 네.
모든 건 용량 대비적이에요. 과용량이 노출이 되면 방사능도 그렇잖아요. 피폭되는 양으로 따지는데 그만큼 요만큼 요만큼에 따라서 괜찮다, 뭐 치사율이 좋다, 회복이 된다 안 된다, 유전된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엑스레이를 찍어도 5 라디안이라는 방사능이 피폭이 돼요.
네.
하지만 그것은 문제가 없죠. CT를 찍으면 15에서 30 사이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자주 찍어서 좋을 건 없다고. 그런데 필요하다면 만약에 제가 암이 있어요. 그러면은 CT를 매년 찍을 수도 있어요. 득과실을 따지는 거잖아요.
네.
탈모약은 득과실을 따질 필요도 없어요. 기형아가 태어날 확률이 없는 게 생쥐 실험을 했어요.
네네.
심지어 암컷 생쥐한테 정맥주사로 매일 100mg을 주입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새끼 생쥐가 태어났는데 수컷 생쥐 새끼의 요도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확대 해석을 하면 같은 포유류인 인간이 산모가 그 약물에 과다 노출이 되면 남자 아기의 요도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가설이 생겨요.
네.
가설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로 말이 안 되느냐면 주라기 공원 보셨나요?
네. 네, 보시죠.
1편을 보면 요만한 호박이라는 보석에 모기 한 마리가 딱 갇혀 있었는데 침으로 피 한 방울을 채취를 해서 보니까 공룡을 얘가 물었더라는 거예요.
네.
그 DNA 염기 서열을 쫙 풀어가지고 빠진 부분을 다 짜맞춰서 그 온갖 공룡의 생태계를 만드는 게 주라기 공원이에요.
네.
이론적으로는 가설은 맞는데 이게 왜 정설이 안 되게요? 수조 곱하기 수조 마리의 모기가 있으면 가능할 일이에요, 이게. 근데 한 마리의 모기에서 나온 한 방울의 피로는 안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남자가 1mg을 먹어요.
아.
평균으로 70kg의 남자가 1mg을 먹으면 혈중 농도가 대략 0.5mg을 최대치로 본다고 쳐요.
네. 네.
그게 전신순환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성관계를 통해서 2ml의 정액을 통해서 대략 2억 마리의 정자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 단 한 마리가 수정체가 되죠.
야.
이 안에 과연 피나스테라이드가 얼마만큼 포함이 돼 있게요?
계산을 못 하겠습니다.
네, 계산이 안 돼요.
0.0000. 네.
제로예요, 제로.
제로.
의미가 없어요. 심지어 지금도 다시 여성 탈모 환자분들에게 사실 20년 전에 한때 유행을 했었는데 여성 탈모 환자분들에게는 5알을 먹여요, 하루에. 근데 왜 그게 없어졌냐면 효과가 없었어요.
아.
효과가 너무 적어서 없어졌는데 요즘은 탈모에 대해서 다들 너무 관심들이 많으시니까 다시 대학병원을 주축을 해서 여성 탈모분들에게 남성 탈모약을 5알을 먹이는데 효과를 떠나서 임신 계획이 없었는데 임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20년 전 통계는 확실히 알고 있는데 저희 한 병원에서만 15분이 임신을 하셨는데 이게 임신을 하면 모성애가 뿜뿜 올라가는 이 임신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니까 연락을 딱 끊어버려요.
네네. 네. 네네네. 네.
병원에 가면 혹시라도 걱정을 할까 봐 나 애기 낳을 거고 애기 문제 있으면 내가 책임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어요. 물론 15분이 문제가 없다 해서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수학적, 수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네. 네. 네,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에게 5알을 드려도 문제가 없고 남성분이 한 알 먹고 전달될 가능성이 없으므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요즘은 정말로 아내분과 아이들을 위하시면 약 드세요. 너 때문에 내가 약을 끊었다는 말씀하지 마세요. 아이들은 아빠가 머리가 없으면 안 놀아줘요.
야.
진심입니다.
와, 박수.
아니, 정말이에요.
저 내일 원장님 병원 가서 진단받고 약 처방 받겠습니다.
아, 가늘어지는 것 같다. <laughs>
아, 내일 방문해가지고 이제 걱정 없이 먹도록 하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약을 여자분이 이렇게 만지면은 굉장히 안 좋다.
자, 여성분이 만지기만 해도 임신에 문제가 있으면 그걸 grade X라고 부릅니다.
네.
그 grade X의 약은 우리가 살 수 없죠. 우리가 약국에서 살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이미 grade X의 약물은 아닌 겁니다.
근데 그런 루머가 이렇게 퍼진 걸까요?
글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일단 약상자에는 써 있긴 해요. 여성분이나 임신하신 분들이 안 만졌으면 좋겠다.
가까이 가지 말아라. 이게 아, 네네.
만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이유는 요즘 세상 무서운 거 아시죠?
네네네.
요만한 이슈가 이만큼 커질 수 있어요. 제약회사에서 만약에 아기가 이 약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웬만한 제약회사 망하겠죠. 그럼 이제까지 그 약을 드시는 모든 환자들이 다 소송을 걸 거예요. 이유도 없어. 그냥 걸어보는 거죠.
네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무서운 경고 문구를 올려놓는 거죠. 건드리면 본인 책임 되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면피용으로 이제 경고 문구가 있고, 그거를 이제 우리 약사님들이 약 수천 가지가 있는데 그걸 다 일일이 파악할 수는 없죠.
네네네.
그러면 읽어줘야죠. 아, 이거 여성분이 만지지 말라는데요? 라고 하니까 일반 분들은 야, 이거 여성분이 만지면 안 되는데 만지면 죽는데 뭐 이런 얘기가 나오시는 거죠.
아. 어. 아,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 안 되죠.
그럼 더 중요한 거. 사실 저 주변에 이제 보디빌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진짜 탈모약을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고 했더니 운동할 때 근육 성장을 좀 방해할 수도 있다.
아니요, 그렇지 않고요.
야, <laughs> 다 먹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오히려 그런 말씀들을 하시죠. 오히려 이제 바디빌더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저 운동하면 머리 더 빠진다면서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근본적인 것은 유전 탈모, 유전에 의한 유무가 일단 1순위예요. 요 질문지도 있습니다만 모자를 쓰면 머리가 빠지느냐.
네.
만약에 모자를 쓰면 머리가 빠진다면 전 세계 경찰 공무원, 군인, 야구 선수 다 대머리여야 돼요. 혹은 대머리는 아니어도 머리숱이 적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빼곡한 사람들은 무슨 짓을 해도 빼곡하고, 예를 들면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분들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운동하고 단백질 보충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살아도 대머리예요.
네. 아,
자, 여기에 대해서 일란성 쌍둥이가 진짜 무서워요. 이게 복제인간이거든요. 두 가지 테스트가 있어요. 하나는 정말 이 약의 효과가 어디까지 갈 것이냐, 약을 매일 먹으면 탈모가 멈출 것이냐. 이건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페이스북에서도 지금도 아마 검색이 될 텐데, 일란성 쌍둥이 한 분은 약을 먹였고 한 분은 안 먹였는데 5년 후에는 와, 진짜 갭이 크더라고요. 근데 20년 후에는 둘 다 대머리였어요. 이분은 매일 먹고 있었어요.
결국은 20년 먹어도 빠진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탈모 치료제가 아니라 탈모 지연제다. 내 유전자가 만약에 대머리면 대머리로 가요.
무조건 약을 먹든 안 먹든.
안 먹으면 빨리 가요.
아, 빨리 가고.
네, 약을 먹으면 좀 천천히 가요. 또 하나, 자, 생활 습관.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뭐 열심히 산다, 깨끗하게 산다, 현명 필요 없다. 왜냐하면 한 살 때 일란성 쌍둥이가 입양을 갔어요. 근데 한 분은 대학 교수가 됐고 한 분은 외양선원이 됐어요. 둘 다 대머리예요. 심지어 뭐 둘 다 키 요만하시고 둘 다 배 이만큼 나오셨고, 유전자보다 무서운 건 세상에 없더라고요. 피보다 무서운 건 유전자다.
유전자다.
네, 유전자예요.
그럼 모발이식을 해도 그건 방법이.
아, 하지만 뒷머리는 모든 사람들이 안 가늘어지잖아요.
네네. 네.
이식한 모발은 굵기가 유지가 되고 원래 있던 머리카락들은 가늘어진다.
아, 그럼 이게 최대한 몇 개까지 모발이식 가능한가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제일 기준인 건 대두는 많이 할 수 있어요.
머리가 클수록.
그래서 대두가 요즘은 소두가 유행이시고 이제 비율이 좋지만 모발 이식할 땐 절대 불리하다.
네네. 야, 장점이 있네.
<laughs> 대두도 좋은 게 있어요.
머리 큰 게.
다만 이제 한 가지 나쁜 점은 대두는 여기도 넓어서 이식이 많이 필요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위는 좁고 뒤는 넓어야 되는데 코 쪽 두상이 안 이쁘신데, 평균적으로 말씀드리면 남성분들은 만모는 가뿐히 넘어요.
네네.
근데 이게 가뿐히 넘으려면 제일 중요한 기준 하나, 가마 밑으로 탈모가 있나 없나예요. 가마 밑으로 탈모가 없으면 필요한 모수만큼 채취할 수 있고요. 탈모가 심하면 대부분이 필요한 모수보다 이식 모수가 적어요. 네.
야, 여러분들 바로 약 드시길 바라겠고요.
아, 드셔야 돼요. <laughs>
이런 루머도 있는데 대머리가 정력이 좋다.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런 거 아니냐.
남성 호르몬의 양과는 연관성이 있긴 있고요.
네네.
무조건적으로 양이 많아서만은 아니고 대부분이 많은 건 맞아요.
네네.
그런데 뭐 호리호리하고 만약에 뭐 진짜로 여성 체격을 가진 남성도 대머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탈모를 일으키는 효소와의 민감성, 케미가 좋은 거고, 대부분 이제 남성 호르몬의 양이 많으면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네. 네네.
탈모를 일으키는 효소와 남성 호르몬에 딱 붙으면 이게 탈모가 일어나는데, 남성 호르몬의 분자가 많을수록 수용체 개수도 많으니까 아무래도 탈모가 일어날 확률이 늘어나는 거죠.
네. 아, 늘어나고 남성 호르몬이 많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혹시 대머리면은 혹시 정력이 좋으냐, 가능성은 높다고 <laughs> 봅니다.
정력.
<laughs> 있습니다.
오! 세상에 뭐 공평한 것 같습니다.
근데 머리숱이 많다 그래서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아, 맞죠. 머리 많다고 해도 정력이 또 적은 건 아니니까.
좋은 거는 집에서 발효시켜 보세요.
아, 집에서요? 오, 오히려
그게 오히려 머리카락 건강에 도움이 될 확률이 훨씬 높아요.
높다.